안녕하세요, 밤톨입니다. 오늘은 클라이밍 초보들이 한 번쯤은 꼭 겪는 클태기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처음에 클라이밍 시작하면은 음, 너무 재밌다, 음, 클라이밍 내 거야, 맨날 할 거야 이렇게 하다가 기다리다 지쳤어요, 땡벌 땡벌, 난 이제 지쳤어요, 땡벌 땡벌 이렇게 하면서 점점 멀어지는 시기가 옵니다. 중요한 거는 이때 놓으면 안 돼요. 클라이밍은 한번 시작했으면 놓으면 안 돼요. 그럼 시작을 하지 말았어야지. 클태기가 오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예요. 첫 번째는 자기가 가는 암장에서 자기가 할 수 있는 레벨의 모든 것들은 다 깼어. 이제 다음 레벨로 가야 되는데 다음 레벨로 가는 부분이 절대로 안 돼. 그리고 앞으로도 될 거라는 보장이 없어. 안 될 것 같아. 이럴 때 이게 길어질수록 클태기가 올 가능성이 커지거든요. 왜냐면 처음에 우리가 클라이밍을 좋아하는, 빠지게 되는 것도 홍대 더클라임이나 이런 데 가가지고 처음에 슥슥슥슥 하는데 어, 하얀색도 깼어. 헉, 노란색도 깼어. 헉, 주황색도 깼어. 이렇게 진도가 빨라요, 처음에. 내가 이렇게 느는 게 빨리빨리 보이고 가시적인 결과가 나오니까 하면 할수록 클라이밍이나 운동이 공부하는 거 이런 거보다 좋은 이유가 그거잖아요. 아웃풋이 바로 보이니까. 그게 설령 그 일시적으로 오는 펌핑일지라도 충분한 힘과 지구력과 집중력이 있어야 다음 레벨로 갈 수 있는데 이게 바로 되지는 않잖아요. 어느 순간에는 멈춰지거든요. 내가 하는 만큼 결과가 바로 보이고 하는 건데 이게 없다면 솔직히 운동할 동기가 많이 떨어지는 건 사실이에요. 저도 그랬었고. 그게 아니라면 두 번째예요. 두 번째. 두 번째는 타의적인 클라이밍 권태기. 클라이밍 할 정신적인 혹은 물질적인 여유가 없을 때 클태기가 옵니다. 근데 이거는 뭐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는데 중요한 거는 얼마나 빨리 다시 벽으로 다시 가느냐. 이게 문제인 것 같아요. 클라이밍은 너무 솔직한 운동이라서 안 하면 그냥 떨어지거든요. 다시 실력이 원상태로 와요. 근육이 빠지던가 살이 붙던가. 안 됩니다. 놓으면 안 돼요. 암튼 열심히는 하는데 권태기가 오신 분들 일단 극약 처방약은 하나 있습니다. 만약에 강습을 듣는 중이거나 아니신 분들은 혹시 주위에 자기보다 잘하시는 분, 고인물 있잖아요. 소위 암장에 가면 한 두세 분씩 계시는 분, 맨날 오시는 분들한테 자기가 안 되는 부분을 살짝 코치를 받으면 좋아요. 왜냐면 다음 레벨로 가는데 안 되는 이유가 물론 다른 일들도 있겠지만 초보들은 자세를 정확하게 비효율적으로 가고 있어서 안 되는 부분도 많거든요. 사실 이게 다리만 살짝 바꿔도 훨씬 수월하게 갈 수 있는 건데 그래서 누가 코치해주는 사람이 없으면 이거를 되게 이상하게 가고 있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런 부분을 어, 계속 지도를 받으면 다음 레벨로 가는 게 훨씬 수월해집니다. 연습을 조금만 하면요. 또 아니라면 클태기 극복법 세 가지.
믿거나 말거나. 첫 번째, 가장 효과가 좋았던 거, 이거는 다른 암장을 돌아다니는 거예요. 왜냐면 다른 암장 가면 제가 깰 게 너무 많잖아요. 지구력도 있고 bouldering도 있고 내가 할 수 있는 게 너무너무 많아. 그리고 자신감이 충전이 돼요. 또 저 같은 경우에는 평소에 가는 암장이 벽이 낮은 편인데 사설 암장 가면은 벽이 좀 더 높거든요. 그래서 거기 갔다 오면은 내가 저기서도 했었는데 좀 더 낮은 벽에서는 좀 덜 죽겠지 이러면. 두 번째, 혹시 몸 만드는 거에 원래 관심이 있고 해보고 싶었다라고 한다면 클라이밍과 관련된 부위를 많이 쓰는 근력 운동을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팔굽혀펴기나 턱걸이 같은 거. 평소에 운동 안 하시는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원래 이 자세가 자동으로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남자들도 이 자세는 어렵거든요. 그래서 이거는 아는 언니들이랑 만날 때마다 내기 해가지고 재미를 봤던 것 같아요. 팔이나 등 근육 같은 거 키우면 좋은 거는 약간 살짝 노출 있는 옷을 입었을 때, 여성분들은 끈나시 입었을 때, 남성분들은 광배근 보이는 나시 가끔 입으시는 분들 있잖아요. 그런 거 입으면 살짝 살짝 자랑을 조금 할 수 있습니다. 자신감 있게, 그리고 이거를 하면서 자기가 계속 떨어지는 부분을 하는 것도, 연습을 하는 것도 좋지만 지구력을 하고 있었으면 그 지구력을 편도가 아니라 조금 쉬운 레벨로 왕복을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지구력을 계속 연습하다 보시면 언젠가 다음 레벨을 할 때도 더 빨리 되고 쉽게 될 것 같아요. 언젠가는 된다라고 믿고 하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. 세 번째, 세 번째는 평소에 하던 지구력이랑 약간 다른 스타일의 지구력을 해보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. 예를 들어서 초보 같은 경우에는 평소에 그 어려운 홀드를 많이 안 잡잖아요. 홀드 되게 좋은 거 잡고 가는데 그것만 해도 힘드니까 처음에 손가락으로 가야 되는 홀드들이 있거든요. 이걸 잡는 거를 연습을 따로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원래 하던 거 말고 홀드들 보면 위에가 조금 해가지고 손가락 첫 번째, 두 번째 마디로만 간신히 잡을 수 있는 홀드들이 있어요. 그래서 이런 애들만 가지고 가는 지구력, 그런 게 이미 있다면 코스로 거기서 연습을 해도 되고, 아니면 자기가 그런 것들을 찾아서 연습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난이도 있는 지구력이나 bouldering 할 때 도움이 많이 되고, 그냥 진짜 좋은 홀드 잡는 거랑은 또 다른 느낌이거든요. 그래서 현타가 또 다시 올 수 있지만 <laughs> 아무튼 색다른 느낌입니다. 이거 아니면 dyno, 점프를 해가지고 중간에 양손과 양발이 공중에 떠있는 자세를 dyno라고 하거든요. 날르는 거. overhang이 있고 잡기 좋은 것들이 있고 중간에 뭐 다치지 않게 홀드가 많이 없다. 그러면은 dyno 연습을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가는 암장에는 너무 혹하게 홀드들이 박혀있고 overhang이 많이 없어서 dyno를 연습을 잘 못하는데, 다른 암장들 가보면은 진짜 dyno 연습할 맛 나게 잘 해놨더라고요. 이런 거. 근데 이것도 <laughs> 쉽기만 한 동작은 아니어서 하다가 현타가 올 수 있긴 하지만, 네, 이거 연습하시는 거 보니까 높이를 낮게 점프를 시작해서 중간에 다른 홀드 조금씩 있으면 점점 높여가시더라고요. 음, 연습하실 거면 이렇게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짜잔! 여기까지 클태기 극복법 세 가지 였습니다. 여러분은 또 어떤 고민을 하시나요? 여러분의 클태기 극복법이 있다면 알려주세요.
안녕!